오늘도 역시나 윤 대통령의 망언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제는 하루라도 윤 대통령의 망언이 안 나오면 섭섭할 정도인데요. 입만 열면 사고를 쳐대는 대통령이라니 기가 찰 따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십칠 일 일자리는 정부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 만드는 것이라는 정신 나간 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정부가 일자리를 안 만들겠다니, 그럼 도대체 정부는 뭘 하겠다는 걸까요? 대통령은 맨날 술 먹고 회식하고 해외 놀러만 가겠다는 걸까요? 이건 뭐 대놓고 놀고 먹기만 하겠다는 것 같습니다. 저번엔 경제는 대통령이 살리는 게 아니라는 막말을 하더니 이제는 한술 더 떠 정부가 일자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는 막말을 퍼붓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헛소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영업사원으로서 경제 외교, 세일즈 외교를 적극 펼쳐왔다. 최근 이러한 노력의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라며 정신 승리를 하며 자화자찬까지 했다고 합니다. 네, 대통령이란 인간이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니 나라가 제대로 굴러갈 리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럴 거면 대통령 자리에는 왜 앉아 있습니까? 더 이상 국민들 힘들게 하지 말고 스스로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네, 이런 와중에 제대로 꼴값을 떨고 있는 검찰입니다. 대검찰청이 카카오톡 채널을 열고 이모티콘 이만 오천 개를 이십육 일 오후에 무료로 배포했다고 하는데요. 대검은 이날 검찰 카카오 채널 오픈 이벤트로 대검찰청 대변인실 직원이 직접 제작한 검찰티콘을 배포했다고 밝혔는데, 네, 뭐 이 찍들 빼고는 아무도 사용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모티콘 내용을 보면 너무나 어이가 없습니다. 캐릭터 옆에는 국민을 섬기는 검찰, 고마워요, 정의롭군요, 진실, 검모닝 등의 문구가 쓰여 있다고 하는데, 네, 이거 검찰과는 거리가 멀어도 너무 먼 단어들 아닙니까? 국민 머리 위에 군림하면서 개무시하고 있으면서 국민을 섬긴다는 말을 하고 있으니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그리고 검찰에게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정의, 진실을 운운하는 게 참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도대체 이딴 걸 누가 쓴다고 검찰티콘이라는 걸 만든지 모르겠습니다. 총선이 다가오니까 검찰 이미지 세탁하기 위해 별의 별짓을 다 하는 것 같은데요. 검찰은 검찰티콘 같은 쓸데없는 거 만들 시간에 주가 조작 수사나 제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을 이재명 대표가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십칠 일 서울 관악구 일대의 반지하 주택을 찾아 수해 대비 점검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이재명 대표는 반지하 주택을 찾아 물막이판 점검을 하고 인근 상가를 방문해 차수벽 설치 등 폭우 대비 상황을 점검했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관악 신사시장에서 열린 여름철 폭우, 폭염, 폭등 대책 마련을 위한 상인 간담회에 참석해 이번 여름 폭염에 대비한 서민 에너지 지원과 전통시장을 포함한 소상공인들의 빚 문제 등 경제적 지원을 위한 추경이 꼭 필요하다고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이런 모습이 진짜 대통령의 모습 아닐까요? 윤 대통령과 국짐당은 일본에 굽신거릴 줄만 알지 자국민 생명과 안전에는 관심조차 갖지 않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발벗고 나서고 있습니다. 네, 생각하면 할수록 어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일 잘하는 사람을 냅두고 모질이 같은 사람을 대통령 자리에 앉히다니, 네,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오는데요. 하루빨리 당대표 이재명이 아니라 대통령 이재명의 모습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